안녕하세요. 노잼광주 홍진실입니다. 지난번 첨단 맛집 일 편은 다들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여러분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신 맛집들도 저희가 열심히 다녀보고 있는데요. 아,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그런지 다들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노잼광주 동네 맛집 시리즈 광산구 첨단 맛집 이 편! 노잼광주가 발로 뛰고 직접 물어보고 열심히 찾아보고 고르고 골라 엄선했습니다. 광주 첨단 추천 맛집 top 오 바로 공개합니다. 구독구독! 첨단 맛집 이 탄의 첫 번째 맛집은 바로 순우리 감자탕입니다. 첨단 엘씨타워 건너편 구 먹자골목 입구에 있는 이곳. 항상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로 북적여서 대체 얼마나 맛집일지 궁금했던 곳이었는데요. 평일 저녁에 방문했는데도 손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진정한 동네 맛집답게 메뉴판도 참 심플하죠. 저희는 뼈해장국을 시켜봤는데요. 와, 뚝배기에 뼈다귀와 우거지가 산처럼 쌓인 뼈해장국의 푸짐한 비주얼. 거기다 뼈다귀 크기 보이시죠? 얼마나 큰지 젓가락으로 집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자, 역시 해장국을 먹을 때는 뜨끈한 국물 먼저 후루룩 해주셔야죠. 칼칼하면서도 깊고 진한 국물 덕분에 추운 겨울에 속까지 뜨끈해지는 느낌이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뼈다귀를 발라볼 시간! 부드러운 살코기가 젓가락을 갖다 대기만 해도 술술 발라져서 먹기 정말 편했는데요. 진한 국물 가득 머금은 우거지와 입안에서 살살 녹는 살코기의 완벽 조합. 역시 사람들이 많은 맛집은 다 이유가 있죠. 또 이곳에 숨은 일 등 공신이 있는데요. 바로 요 김치! 갓 담은 새김치처럼 아삭하고 시원한 게 기름진 고기로 살짝 텁텁해진 입안을 딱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맛이랄까요? 여기서 마무리로 밥 한 공기도 탁 털어넣고 야무지게 한 뚝배기 클리어! 뼈 해장국 말고도 술 한잔하기 좋은 감자탕도 인기가 많다고 하니까 감자탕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백운초밥입니다. 월계동 구 먹자골목 깊숙한 곳에 있는 이곳은 첨단의 근본 초밥집이라고 할 정도로 첨단 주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곳인데요. 이렇게 눈앞에서 초밥을 뚝딱 만들어주시는 거 보면 진짜 맛집이라는 거 딱 느낌 오시죠? 저희는 백운초밥의 시그니처 메뉴인 매콤초밥과 난초밥 정식을 시켜봤는데요. 먼저 나온 우동으로 입가심하다 보면 드디어 나온 화려한 비주얼의 초밥 한 매콤 초밥이 뭔가 했더니 초밥 위에 백운 초밥만의 특제 매콤 소스를 뿌린 특별한 초밥이었는데요. 소스 맛이 조금 강해서 초밥만의 맛을 원하는 분들보다는 초밥 입문자분들에게 딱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연어, 새우, 흰살 생선 등 다양한 종류의 초밥을 즐길 수 있는 난초밥 정식. 큼지막한 생선살과 초밥밥의 푸짐한 비주얼이 눈에 띄었는데요. 신선한 회와 알맞게 간이 된 초밥의 조합이 아, 여기 초밥 괜찮더라고요. 역시 괜히 소문난 동네 초밥집이 아니었습니다. 초밥을 거의 다 먹어갈 때쯤 난초밥 정식에 포함된 랜덤 초밥이 서비스로 나오는데요. 저희는 참치 스테이크 초밥을 주셨는데 이것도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아무튼 첨단에서 진짜 초밥 맛집 찾으신다면 백운 초밥으로 얼른 달려가세요. 단체 행사 도시락, 출장 뷔페 어디에 맡길까 고민이세요? 신선한 재료, 철저한 위생관리, 합리적인 가격, 단체 행사 도시락, 출장 뷔페, 발열 도시락, 프리미엄 도시락, 운반급식까지 행사의 품격을 더하는 최고의 선택. 엄마가 해주는 집밥처럼 맛있는 엄니 도시락에 맡기세요. 다음은 장가계 양꼬치입니다. 첨단병원 뒤편 먹자골목에 있는 이곳. 평일 주말할 것 없이 항상 만석이 되는 맛집인데요. 다양한 중식 요리들을 판매하고 있지만 인기 메뉴는 역시 양꼬치. 딱 봐도 신선할 것 같은 선홍빛깔을 뽐내고 있는 양꼬치의 비주얼. 이 양꼬치들을 숯불 위에 하나 둘 올려주시면 먹을 준비는 끝났습니다. 레일에 맞춰서 돌돌 돌아가면서 맛있게 익어가는 모습. 이렇게 노릇노릇한 비주얼이 되면 먹을 준비 끝! 보이세요? 이 탱글탱글한 비주얼. 양고기 특유의 잡내도 전혀 나지 않고 기름이 쫙 빠져서 담백하고 쫄깃한 식감까지. 근데 양꼬치는 역시 칭따오 시켜줘야죠. 맥주 한 잔 준비해주시고 윤기 잘잘 양꼬치도 특제 소스에 팍팍 찍어서 한 입에 꺄! 양꼬치 이외에도 볶음 요리들과 새우볶음밥도 인기가 많으니까 꼭 다 드셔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무등소갈비입니다. 첨단 본점에서 시작해 광주에서는 화정동, 용봉동, 용산동까지 체인점을 운영 중인 이곳. 고급 부위의 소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맛집인데요. 이곳의 인기 메뉴는 조금 생소한 우대 대패갈비 세트. 고기 비주얼부터 뭔가 좀 신기한 모습. 얇게 썰어진 우대갈비를 먼저 불판 위에 올려주시고요. 숯불에 맛있게 익어가는 걸 지켜보고 있으면 어느새 윤기 잘잘 흐르는 갈비 완성! 적당히 부드러우면서 적당히 쫄깃한 식감에 단짠 단짠 갈비 양념이 맛있게 스며든 우대갈비의 맛. 이게 이게 은근히 중독적이어서 자꾸 손이 갔는데요. 갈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나온 소갈비살도 구워줘야죠. 직화로 구워서 은은한 불향과 함께 육즙 가득한 소갈비의 비주얼. 이 소갈비를 육장 마늘 소스에 푹 찍어서 왕! 알싸한 마늘의 향과 소고기 육즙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이 느낌. 소고기 좋아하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자주 못 드셨다면 가성비 대박 무등 소갈비에서 원 없이 드셔보시는 거 강력 추천. 첨단 맛집 이 탄, 그 마지막은 쪽갈비 대장입니다. 첨단 쪽갈비 맛집으로 유명한 이곳은 평일 주말할 것 없이 항상 손님들이 많은 곳이었는데요. 가게 앞에서 숯불에 직접 초벌을 하는 모습 보니까 이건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양념 쪽갈비와 매운 쪽갈비를 판매하고 있지만 기본으로 매운 양념 소스를 주기 때문에 양념 쪽갈비를 더 많이 드시더라고요. 초벌에 나온 쪽갈비를 숯불에 차곡차곡 올려주시고요. 어느새 맛깔나게 구워진 갈비의 모습 본격적으로 먹어봐야죠. 쫄깃한 갈비살에 적당히 단짠단짠한 양념이 싹 스며들어서 자꾸만 손이 가는 이 맛. 갈비살에 칼집이 나 있어서 먹기 정말 편하더라고요. 조금 물린다 싶을 때 매운 양념 소스 푹 찍어서 또 한 입. 와, 여기 배고플 때 가면 고기 그냥 순삭 당하겠는데요. 매운 쪽갈비는 아주 매운맛은 아니고 은은하게 매운맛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후식으로 빠에야 시키는 것보다는 주먹밥 시키시길 추천드릴게요.